이천이십이 카트라이더 리그 시즌 이 개막이 한 달 남은 시점에서 새로운 리그 규정과 트랙, 카트바디가 공개되었습니다. 리브 샌드박스의 닐 선수가 한국 리그 진출을 선언하면서 외국인 선수에 대한 규정이 새로 생겼는데요. 이에 따라 차후 리그 규정 개편이 일어나지 않는 이상 닐 외에 또 다른 외국인 선수가 한국 리그에 들어올 가능성도 생겨나게 됐습니다. 다음은 리그 트랙입니다. 스피드 팀전 트랙은 유월 이십삼일에 공개되는 노르테유 스카이웨이를 고정으로 총 열두 개의 트랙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마왕, 동의문, 문숨지와 같은 리그에서 많이 쓰였던 트랙들과 시청광장, 차원의 관문 같은 생소한 트랙, 어비스, 올림포스, 카메롯 테마의 비교적 신맵들이 고루고루 선정되었습니다. 아이템전 트랙은 신규 트랙인 코리아 천년의 경주를 고정으로 총 열두 개의 트랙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리버스 트랙이 두 트랙이나 선정됐고 최초로 리그맵에 포함된 트랙이 다섯 개나 있지만 대체로 아이템전에서 주로 쓰이는 맵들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공동묘지 테마 짬뽕 맵인 유령의 축제가 포함되어 있는데 긴 러닝타임이 짬뽕 맵을 어느 팀이 선택하게 될지 관심이 가는 맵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유월 이십삼일 패치를 통해 주요 아이템인 잠금의 너프, 천사의 획득 확률 하향을 통해 이에 따른 변수도 중요한 관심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스피드 개인전 트랙은 사막 테마, 짬뽕 맵인 잊혀진 모래의 기억을 고정으로 총 열두 개의 트랙으로 구성되었습니다. 개인전 트랙 특성상 도검 야외 수련관을 제외하고는 전부 난이도 삼 이상의 트랙들로 구성되었고 지난 시즌 개인전 맵에서 모든 맵이 교체되었으며 아이스 갈라진 빙산이 십칠 차 리그 이후 오랜만에 리그 트랙으로 등장하였습니다. 재련소나 노이, 보물 등 고난이도 트랙이 많이 선정된 만큼 치열하고 재밌는 개인전이 되지 않을까 추측됩니다. 다음은 리그 카트바디입니다. 스피드 카트바디는 지난 시즌 리그 카트바디에서 일곱 개가 추가된 형태로 레전드 카트바디인 어벤져 브이원과 스펙터 브이원은 추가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추가된 카트바디 중 유월 삼십일 출시 카트바디가 보이는데 리그 카트 모두 레어급 카트바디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새로 출시될 카트 또한 레어급으로 출시되지 않을까 추정됩니다. 아이템 카트바디는 X엔진 카트바디가 모두 사라지고 전원 브이원 엔진으로 이루어졌으며 지난 시즌 유용하게 쓰였던 홍련 X와 롤러붓 X 또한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스피드와 마찬가지로 유월 삼십일 출시 카트바디가 리그 카트로 기용되는데 이 신규 카트가 홍련과 롤러붓 중 어느 카트의 상위호환일지 아니면 완전 새로운 기능의 카트바디의 등장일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팬데믹 이후 중단되었던 오프라인 예선이 이번 리그부터 다시 시작됩니다. 예선 장소는 판교에서 진행하며 이 년 만에 오프라인 예선이 시행됩니다. 또 팀전 예선 진행 방식에서 약간의 변화가 생겼는데 지난 시즌에는 각 조의 경기 결과에 따라 크로스 토너먼트를 통해 본선 진출을 가렸다면 이번 시즌에는 오전조와 오후조로 나뉘어서 각각 듀얼 토너먼트를 진행한 뒤 본선 진출팀을 가려내는 방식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직전의 크로스 토너먼트에서는 패배하는 즉시 탈락이 확정됐지만 듀얼 토너먼트는 첫 경기에 패배해도 한 번의 기회가 남아있기에 단판 변수를 막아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변화된 규정 속에서 어떤 선수와 팀이 본선에 올라오게 될까요? 리그 예선은 칠월 구일 개인전 예선, 칠월 십일 팀전 예선이 진행됩니다. 그럼 이만 물러가겠습니다.